감정에 관하여. 이번 수요 성경 공부 모임에서는 서로가 마음 깊이 간직했던 아픔을 솔직하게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반려동물을 떠나보내며 가족 같은 존재를 잃은 슬픔, 사랑하는 이모님의 소천으로 인한 황망함, 부모님과의 갈등에서 오는 어려움, 그리고 부부가 자녀를 바라보는 시각 차이로 인해 겪는 갈등, 뭐 이러한 것들을 참 나눈다는 것이 어려웠는데 속 깊은 아픔들을 투명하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교제하면서 자연스럽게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감정입니다. 사람은 단순히 이성적인 존재가 아니라 감정을 깊이 느끼는 존재입니다. 특히 상실의 아픔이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을 마주할 때 우리의 감정은 큰 영향을 받죠. 그리고 이러한 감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과도 깊이 연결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감정과 고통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서로 나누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다시 살 것을 아셨지만 나사로를 잃고 슬퍼하는 마리아와 마르다를 보시고 함께 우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주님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 또한 이해해 주시는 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상실의 아픔에 대한 애도, 얼마간의 감정을 추스릴 수 있는 시간과 위로가 우리에게 필요함을 알게 됩니다. 물론 군사적으로 살아야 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이러한 상실의 아픔이 왔을 때 우리는 얼마간의 애도와 그리고 그 울 수 있는 시간과 그리고 추스릴 수 있는 그런 마음과 그리고 주변의 위로가 필요한 것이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시며 깊은 슬픔을 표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고통스러운 순간에 감정을 숨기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감정도 숨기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솔직히 내어놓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나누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더 생각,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와 비슷한 장면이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큰 고통과 갈등을 겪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이삭을 살려주셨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삭과 달리 이삭을 구하시고 대신 다른 제물을 바치게 하시는 것과는 달리 자기 자신의 아들이신 하나밖에 없으시고 유일하신 예수님을 끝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이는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이토록 큰 아픔을 감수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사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잠시 헤어졌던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신앙은 지금 당장의 아픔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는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슬픔과 어려움이 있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기에 우리는 감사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모든 감정을 주님께 솔직하게 아뢰며 교회 안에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끝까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